예, 문재인 전 대표 아들의 부당 취업 의혹에 대해서 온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재인 전 대표 아들의 부당 취업 의혹, 아들 문제입니다. 문재인 전 대표가 스스로 국민 여러분께 사실관계 직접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. 문재인 전 대표 아들의 취업 특혜 의혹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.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문 전 대표 아들은 입사 지원서에 귀걸이를 한 채 점퍼 차림의 사진을 제출했고 자기소개서는 고작 12줄이었다고 합니다. 공공기관에 제출한 채용 지원서라고 다시 하겠습니다. 공공기관에 제출한 채용 지원서라고 하면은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두 명의 채용 공고 중 지원자 2명으로 합격했습니다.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인 문재인 전 대표가 아니었다면 가능한 일이었을까 하는 의문입니다. 문재인 전 대표는 국민 여러분께 직접 소명해야 합니다. 만약 아들의 취업 특혜 의혹이 있다면 대선 후보직도 사퇴하는 것이 국민께 대한 도리일 것입니다. 청년 실업률이 사상 최대인 9.8%에 달하고 있고 노량진에서 공무원과 공기업 시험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40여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이 부분 다시 하겠습니다. 청년 실업률이 사상 최대인 9.8%에 달하고 있고 노량진에서 공무원과 공기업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이 40여만 명입니다. 정유라 부정 입학 때 온 국민이 분노한 것은 미래를 위해 정정당당한 청년들과 달리 금수저란 이유로 반칙을 일삼았기 때문입니다. 문 전 대표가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지위를 이용해 아들을 취업시켰다는 의혹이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. 그러나 국민적 의혹이 있는 만큼 문 전 대표가 스스로 사실관계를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. 이상입니다. 예, 문재인 전 대표 아들의 부당 취업 의혹에 대해서 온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재인 전 대표 아들의 부당 취업 의혹, 아들 문제입니다. 문재인 전 대표가 스스로 국민 여러분께 사실관계 직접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.
문재인 전 대표 아들의 취업 특혜 의혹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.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문 전 대표 아들은 입사 지원서에 귀걸이를 한 채 점퍼 차림의 사진을 제출했고 자기소개서는 고작 12줄이었다고 합니다. 공공기관에 제출한 9.8%에 달하고 있고 노량진에서 공무원과 공기업 시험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40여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이 부분 다시 하겠습니다. 청년 실업률이 사상 최대인 9.8%에 달하고 있고 노량진에서 채용 지원서라고 다시 하겠습니다. 공공기관에 제출한 채용 지원서라고 하면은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2명의 채용 공고 중 지원자 2명으로 합격했습니다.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인 문재인 전 대표가 아니었다면 가능한 일이었을까 하는 의문입니다. 문재인 전 대표는 국민 여러분께 직접 소명해야 합니다. 만약 아들의 취업 특혜 의혹이 있다면 대선 후보직도 사퇴하는 것이 국민께 대한 도리일 것입니다. 청년 실업률이 사상 최대인